한쪽에서는 수확하고 한쪽에서는 밭을 갈고, 가을 야구하는 팀 있고 이미 스토브리그 시작한 팀도 있습니다. 이번 시간 외국인 선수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글로벌 외국인 선수 시장이 지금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선수난이 이거 장난 아니다. 그래서 많은 구단이 지금 아우성입니다. 역대급 선수난의 최고 복병이 등장을 했다고 합니다. 일본 프로야구 팀들인데 벌써 여러 팀이 협상 과정에서 일본 팀의 선수를 지금 빼앗겼답니다. 데려오려고 한 선수를 바로 착 낚아채버리는. 외국인 선수 운용 시스템은 국내 프로팀들은 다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list up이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외국인 스카우트 팀 있고, 그리고 현지 에이전시 그리고 코디네이터 두고 필요하면 국내 직원들이 미국 출장 가죠. 1년 내내 list up 작업을 합니다. 왜냐하면 부상 언제 당할지 모르니까 list up 업데이트를 계속해야지 외국인 시장의 동향을 꾸준히 체크가 가능합니다. 외국인 선수 지금 3명의 팀 내 역할, 팀 내 퍼센테이지 어느 정도일까요? 뭐 혹자 30%? 40%? 아니야, 50%. 뭐 50% 이상이라고 말하는 야구인도 있습니다. 엄청 중요하죠. 다들 알죠? 코로나19 상황으로 미국 마이너리그 2년간 경기를 제대로 열지 못했습니다. 메이저리그도 지금 선수난이 심각하죠. 부상 선수 많습니다. 그래서 40인 로스터를 딱 묶고 선수 잘 안 풀려 그러죠. KBO 리그 그리고 일본 프로야구 모두 미국 시장이 외국인 선수를 구하는 주된 시장입니다. 근데 미국 쪽 선수난이 도미노처럼 영향을 이렇게 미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도 힘들고 일본도 힘들고, 근데 한국은 더 힘들고. 왜? 일본의 돈에서 밀리니까. 제가 수도권, 비수도권 여러 팀 단장, 사장님들하고 연락을 좀 취해봤습니다. 이미 일본의 선수를 빼앗겼다, 열받는다, 허탈해하는 팀이 많습니다. 외국인 선수 교체를 일찌감치 서두른 수도권의 A단장 이야기입니다. 역대급 어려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A단장 얘기입니다. 외국인 시장이 정말 장난이 아니고 올해처럼 힘든 해를 내가 본 적이 없고, 우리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선수들은 죄다 일본 가고 리스트에 있는 선수들이 다 일본 가겠다고 하니 환장을 노르시고, 한국팀끼리 경쟁은 차후 문제고 일본에 먼저 뺏기고 일본과는 돈싸움이 안 되고, 우리가 100만 불 생각한 선수가 거의 더블 받고 일본으로 가고, 저 정도 금액을 받을 선수 아닌데? 라고 생각했는데 참 기가 찰 노릇이고, 어떤 선수한테 우리가 오퍼를 했는데 콧방귀를 끼고 더블 몸값 받고 일본 갔다. 이미 일본 쪽에 오퍼 받았던 것 같고, 우리는 예년 기준으로 오퍼를 했는데 일본이 너무 많이 부르고, 일본 팀이 예전에는 1년차 외국인 선수에게 큰 돈 안 줬는데 최근 들어 추세 달라지고, 요미우리 자이언츠 같은 일본 빅 클럽과의 경쟁에서 지는 것이 아니고 히로시마, 라쿠텐, 니혼햄 같은 비교적 스몰 마켓 팀과의 경쟁에서도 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비수도권 팀의 B단장 얘기입니다. 역시 첫 마디가 협상 중인 선수를 일본에 뺏겠다고 했습니다. 솔직히 최근에 2명이나 우리가 협상을 하다가 일본 팀에 뺏겠다. 올해는 유독 일본 팀들이 돈을 많이 쓴다는 느낌이고, 아무래도 지난해 마이너리그에서 이닝수가 적은 선수는 우리는 후보에서 뺀 뒤에 고민을 해왔는데 이제는 방법이 없다. 선수가 너무 없으니까 덜 던졌던 선수라도 그 리스크를 안고 협상에 임해야 하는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수도권 구단의 C단장 얘기인데요. 우리도 진작부터 외국인 선수 때문에 리스트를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 녹록지 않다. 메이저리그 팀들이 40인을 묶고 선수 안 풀고 40인에서 빠진 좀 잘하는 선수는 바로 일본으로 눈 돌리고 거기서 떨어지는 선수를 한국에서 체크하는 식인데 올해는 선수난이 심해서 많이 더 힘들다. 대만도 진작부터 체크하려고 했지만 직접 가서 보는 것이 쉽지 않다. 대만 가는 순간 바로 격리. 그래서 방법이 없고. 그런데 어쩌겠나. 대만도 지금 보고 있고 일본에서 풀리는 선수도 체크하고 있다 얘기를 합니다. 수도권 구단의 D 사장 얘기입니다. 외국인 선수 시장이 생각보다 많이 안 좋다. 상당히 좋아 보여서 우리가 노렸던 선수들인데 벌써 두세 명을 일본 쪽에 뺏기고 말았다. 협상 중인 선수를 일본 팀이 계약을 한다며 데려갔다. 우리보다 더 줘도 아주 많이 더 주더라. 뭔가 협상 여지도 없고 투수든 야수든 마찬가지고 우리 list up된 선수 중 상위 픽은 벌써 일본행을 결정하고 list up을 재정비 중이다. 자금력에서 일본에 밀리는 것이 사실이다 얘기를 했는데 일본 프로야구가 외국인 선수 보유 제한은 없습니다. 대신에 1군에 4명까지 등록이 되는데 뭐 투수 4명, 타자 4명 이렇게는 안 되거든요. 투수나 타자가 1명 이상씩 섞여야 되는데 대신에 2군에 여러 선수를 두고 육성형이죠. 그리고 이 선수들을 두고 그냥 올리고 내리고 합니다. 보유 제한이 없으니까 많이 데리고 있습니다. 근데 일본 팀의 외국인 선수 레벨 한국보다 뭐 한 수위는 분명하죠. 특히 이제 일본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은. 대신에 육성형으로 2군에 있는 선수들은 조금 수준 차이가 있고 일본은 예전부터 첫 해에는 좀 싸게 데려와서 잘하면 그 다음에 또 연봉을 팍팍 올려주는 그런 전략이었는데 최근에는 지금 메이저리그 선수난이죠. 그러니까 처음에 데려오는 선수에게 큰 돈을 주지 않으면 못 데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전략을 바꿉니다. 그 바뀐 전략에 한국이 지금 직격탄을 받고 있고 시장이 좁아지고 적극적으로 뛰어들지 않으면 경쟁이 안 된다는 걸 일본 팀도 이제 아는 거죠. 그래서 처음부터 금액 제시를 팍팍 하는 거고 사실 대만도 예전에는 월봉으로 월 단위 계약을 했습니다. 근데 뭐 한국에서 선수 데려가고 그리고 아이 월 단위 계약 이거 불안해서 하겠어? 선수가 안 올려 그러니까 대만 팀들도 어쩔 수 없이 최근부터는 연봉으로 연 단위 계약으로 선수 계약을 지금 좀 하고 있죠. 선수 수급이 어려워진 데 대해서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은 신규 외국인 선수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100만 달러 KBO 리그는 연봉 상한선이 있습니다. 새로 데려오는 선수는 한 2년 차부터는 좀 그건 없죠. 연봉을 더 줘도 되는 거죠. 근데 1년 계약만 처음에 데려올 때는 해야 되니까 다년 계약도 안 됩니다. 이 제도를 처음 시행했을 때만 해도 100만 불 이렇게 상한선 해도 얼마든지 좋은 선수가 많아, 쓸만한 선수 많다 이야기했는데 갑자기 상황이 급변합니다. 코로나. 올 시즌 KBO 리그에 교체된 선수가 지금 보니까 외국인 선수 교체가 8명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에런 브룩 선수 대마 성분 전자담배 실수로 수입했다 팀 떠났는데 나머지는 기량 미달 부상입니다. 대체 선수로 온 선수들 중에서도 LG 보호 선수, 외국인 타자도 막판에는 그냥 2군에만 눌러있고 SSG 랜더스의 로맥 선수 같은 경우는 뭐 기량이 조금 막판에 아쉬웠죠. 근데 은퇴한다고 그러니까 100% 팀에 기여가 안 되는 선수들도 간 선수 외에도 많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올해 함량 미달 외국인 선수 많았는데 몇몇 구단에서 그랬었죠. 외국인 선수 제도 조금 손보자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수도권 구단의 한 사장이 향후 이사회에서 정식으로 이 외국인 선수 문제 안건을 올려서 제도 개선을 목소리를 좀 내겠다 그랬는데 100만 불 상한 이거 좀 불합리하다 그러는데 한번 들어보시죠. 신규 외국인 선수를 100만 달러로 몸값을 묶는다는 것은 불만이고 몸값이 낮은 친구들은 돈은 돈대로 주고 도중에 떠날 때도 많고 차라리 투자를 좀 해야 된다. 돈을 쓸 팀은 쓰게 하고 이래서는 안 되지 않느냐 리그가. 개인적으로는 3명을 그대로 쓰면서 몸값 제한을 최소화해야 된다고 본다. 그래도 정 안 되면 인원수를 줄여서라도 몸값 제한 풀자. 야구 수준 높여야 한다. 가을 야구 잠실구장이 매진되지 않나. 라이벌 의식도 있고 판을 좀 키워야 된다. 코로나 시국에 야구가 살 길 뭐 있을까? 관중분들 모시려면 내년부터 이제 들어오니까요. 판 키우고 더 좋은 경기 보여야 되고 그래야 시청률도 오르고 광고 단가도 오르고 구단들도 숨 쉴 수 있고 맨날 판을 줄이고 이건 안 된다. 이사회에서 얘기하겠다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 외국인 선수 제도가 내년 시즌이 끝나니까 2022 시즌이 끝나고 그러니까 2023 시즌부터는 KBO 리그의 전체 국내 선수들 다 샐러리 캡이 도입이 되면서 외국인 선수 제도에도 큰 변화가 생깁니다. 바로 외국인 선수도 salary cap이 생기고 또 육성형 외인 제도도 생깁니다. 외국인 선수 salary cap은 1군에 3명 보유의 연봉 총액은 팀당 400만 달러입니다. 셋을 합쳐서 400만 달러니까. 그리고 이제 2군에 육성형 외인을 투수 1명, 타자 1명 두고 이 육성형 외국인 선수 연봉은 30만 불이 상한선. 여러 의견이 있죠. salary cap을 두되 자율성을 주자. 그런 의견도 있습니다. 비수도권 팀 한 단장 이야기입니다. 외국인 400만 달러 캡은 없애면 안 된다. 이건 없애면 안 된다. 국내 선수들은 salary cap이 있고 외국인 선수 없다는 것은 말이 안 되고 외국인의 전력이 전체 전력의 40% 정도인데 외국인에 무조건 투자를 막 한다? 그거 말이 안 되고 대신 자율성을 부여하는 것이 좀 아쉽지 않냐. 단년 계약이든 1년 계약이든 그냥 팀마다 알아서 데려오라는 거다. 400만 달러 안에서 얼마든지 자유롭게 좀 하자. 필요한 선수가 있으면 배팅도 좀 하고 100만 달러에 딱 묶으니까 잡을 선수도 못 잡는다. 비용 절감을 하면서도 효율성을 높이려면 제도 운용에 제한을 두면 안 된다고 본다. 이런 의견도 있고 또 수도권 팀의 한 단장은 육성형 외국인 선수 제도가 더 시급하다고 말을 합니다. 100만 불 이상 투자해도 150만 불 이상 투자해도 그만한 좋은 선수 안 나오더라는 거죠. 10승, 15승 해주는 선수 있으면 투자하지만 그 전에 이런 선수 있으면 일본에서 채가고 미국에도 선수팜이 줄어들다 보니까 그만한 돈을 주고 데려올 선수도 많지 않고 육성형 외인 제도가 그나마 대안인데 좀 더 빨리 당기자는 이야기죠. 지금은 선수를 뽑아서 리스크가 너무 크다. 뽑은 선수, 그러니까 부진하면 데려오고 돈 들고 시간 소비되고 보유하고 있는 선수가 미리 있다 그러면 2군에 리스크를 좀 줄일 수 있는데 어느 구름에 비가 들어있을지도 모르니까 누가 잘할지도 모르니까 150만 달러 투자해도 그 선수가 잘해준다는 보장도 없고 넓게 보유하는, 좀 많이 보유하는 것이 그나마 대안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최근에 뭐 이런 보도가 있었죠. 타격왕 출신 제리 샌즈 선수, 키움 히어로즈에서 뛰다가 이제 한신 타이거즈인데 샌즈 선수가 일본 프로야구 한신 타이거즈하고 뭐 재계약을 안 한다? 재계약이 어렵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키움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보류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보류권 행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KBO 리그 온다 그러면 키움밖에 올 팀이 없습니다. 키움 구단 관계자 얘기입니다. 한신에서 풀린다는 얘기가 있어서 한신 측에 연락도 하고 샌즈 측에도 연락을 지금 하는 중이고, 결론은 선수 몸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가 중요한데 한국에 있을 때도 8월 말부터 9월, 10월에 부상이 있었고 그 흐름이 일본에서도 이어지고 올해도 전반기에 좋고 후반기에 저조 그런 흐름이 있고, 물론 이제 샌즈의 능력치는 분명 인정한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2019년에 타점왕이었죠. 키움이 재계약하려 했는데 일본으로 갔죠. 2년간 활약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지난해 19홈런, 올해 20홈런. 근데 후반기에 하락세, 포스트 시즌에 엔트리에서 빠지고 키움은 그동안 list up한 선수들하고 이 샌즈 선수 지금 막 선수 보고 있거든요. 비교한다 그럽니다. 키움이 적극적으로 나서지 못하는 첫 번째 이유는 와, 샌즈 선수 관심 있어 이런 말도 함부로 안 하는 이유는 샌즈 선수의 에이전트는 바로 그 유명한 보라스. 적극적으로 막 아, 우리가 샌즈 선수 원해, 어? 니들이 원해? 그렇다면 돈 좀 더 내봐. 이렇게 바로 나오죠. 갑자기 마음이 바뀌었어. 더블 이렇게. 지금 미국으로 간다면 샌즈 선수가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야구인들 한 50만 달러 이상 받는 것이 쉽지가 않다. 왜냐하면 나이도 있고 뭐 등등. 일본 내 다른 팀도 지금 샌즈 선수가 알아보고 있다 그럽니다. 아직은 마음을 100% 정하지 않은 것 같은데 키움이 데려오면 뭐 연봉 상한선은 없습니다. 왜? 보류권이 있기 때문에 신규 계약이 아니라는 거죠. 2년 전에 키움과 협상할 때 1차 오퍼를 딱 샌즈 선수가 받고 난 다음에 바로 응답도 안 하고 한신하고 도장 탁. 그 전부터 한신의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키움은 제대로 된 협상이나 의견조차 선수가 내지 않았다. 그래서 감정이 그리 좋은 편은 아닌 모습인데, 물론 뭐 돈을 이따만큼 줬으면 샌즈 선수가 감사합니다 하고 왔겠지만은 뭐 적어도 한신이 주고자 하는 돈에 이만큼 정도도 채우지 못할 거야 생각을 아마 했을 수도 있고, 하지만 키움 관계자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기분, 그러니까 직원들이 느끼는, 프런트가 느끼는 그런 기분, 그거 상관없이 그래도 팀을 위해서라면 영입할 생각은 분명히 있다. 생각이 있다는 거죠. 하지만 고민을 많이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